안녕하십니까. 만화공인중개사의 저자 이용훈입니다. 오늘은 부동산 공법 제11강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의 소단원 10 개발행위의 허가 등 그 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개발행위의 허가. 자, 개발행위를 하기 위해서는 특별시장, 광역시장, 시장, 군수 등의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자, 그 두 번째 시간으로서 개발행위를 허가하는데 허가하는 것 자체를 제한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개발행위 허가의 제한지역이라고 합니다. 제한지역, 즉 허가를 한다는 것이 아니라 허가하는 것을 제한하는 거니까 허가를 안 하게, 즉 개발을 안 하게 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런 지역은 어떤 지역이냐면 이 개발 제한지역, 개발 행위 허가를 제한하는 지역들은 크게 한 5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가, 자, 여기 해당되는 지역들입니다. 첫 번째, 녹지지역. 자, 녹지지역. 녹지지역 그러면 도시지역의 주상공록에 그 녹지지역을 얘기합니다. 녹지지역 세 가지, 보존 녹지지역, 계획 녹지지역, 생산 녹지지역 다 포함한 얘기입니다. 또는 관리지역 중에서 계획 관리지역. 자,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서 계획 그러면 도시계획을 얘기하는 겁니다. 즉 도시지역에서 준하여 관리하는 지역입니다. 이런 지역들 중에서 수목이 집단적으로 자란다든가, 수목, 그렇죠. 나무 같은 거 집단적으로 하면 보호해야죠. 두 번째, 조수류. 조수류, 조류니까 철새를 얘기하는 거고, 귀한 새들, 수류니까 짐승들 중에 꼭 보호해야 되는 천연기념물들을 생각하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우량농지. 자, 우량농지. 이런 지역, 녹지지역, 계획관리지역으로서 수목이 집단적으로 자라거나 조수류 등이 집단적으로 서식하고 있는 지역, 그리고 우량농지 등으로서 보존할 가치가 있는 지역들, 이런 지역들은 개발행위 허가를 어떻게 해야 된다? 제한해야 된다. 첫 번째 지역이고, 두 번째는 개발행위를 함으로 인해서 주변의 환경, 미관, 문화재 등이 손상될 우려가 있는 겁니다. 즉 개발로 인해서 손상될 우려가 있는 지역. 그러면 개발을 하면 안 되죠. 즉 개발을 제한해야 된다는 겁니다. 세 번째는 도시기본계획이나 도시관리계획이 만약에 수립된 지역인데, 자, 수립하고 있는 지역, 도시 기본계획, 도시계획들이죠, 바로. 그리고 도시관리계획. 자, 이런 것들이 수립되고 있는 지역인데, 만약에 이것이 결정될 경우에 그 용도지역, 용도지구, 용도구역 등이 변화가 오는 겁니다. 그래서 변경이 예상되고 그에 따라 개발행위 허가의 기준이 앞으로 크게 강화될, 즉 변화가 강화될 지역, 즉 크게 달라질 거로 예상되는 지역입니다. 즉 도시기본계획, 도시관리계획이 결정될 경우, 아직 결정된 건 아니고 결정될 경우 변화가 예상되는 지역입니다. 변화 예상. 이런 지역 역시 개발행위를 제한해야 된다. 네 번째, 지구단위계획구역으로 지구단위 계획구역으로 결정된 경우. 다섯 번째는 기반시설 부담구역으로, 새로이 개발을 하면 기반시설이 없기 때문에 새로 기반시설을 만들어야 된다. 도로를 뚫는다든가 상하수도를 넣는다. 돈이 들어가죠. 그런 기반시설이 부담해야 되는 구역으로 지정된 지역. 이런 경우가 바로 개발행위 허가를 제한하는 겁니다. 자, 어떻게 제한을 하냐? 이런 경우에는 바로 제한하는 것이 아니라 일단 주체, 개발 제한을 할 수 있는 그 주체는 국토해양부 장관, 시도지사, 그리고 시장 군수입니다. 시장 군수. 국토해양부 장관이 개발 제한 지역을 결정할 때는 반드시 누구의 심의를 거쳐야 되냐면 중앙도시계획위원회 심의를 거쳐야 되고, 시도지사 또는 시장 군수는 지방도시계획위원회의 심의를 거쳐야 됩니다. 시도지사 같은 경우는. 자, 이렇게 심의를 거쳐서 제한을 하면 무한정 제한할 수는 없습니다. 제한을 하는데 그 기간을 둬야죠. 자, 제한을 하면 그 제한할 수 있는 기간이 있을 것입니다. 기간이 있는데 원칙적으로는 1회 딱 한 번만 할 수 있는 것이고, 그 기간은 범위가 있죠. 3년 이내입니다. 3년 이내. 즉 1년 할 수도 있고 2년 할 수도 있고 3년 할 수도 있는데, 도시계획위원회 심의를 거쳐서 3년 이내 1회에 하나의 제한지역으로 그 제한 기간을 둘 수 있고, 다만 요 3에서 5의 경우, 자, 요 경우에는 그렇게 제한지역으로 제한 기간을 뒀지만 연장이 가능합니다. 연장 연장도 1회 연장 가능하고 1회 연장 가능한데 그 1회 연장하는 그 기간은 몇 년이냐? 이때는 3년이 아니라 2년 이내입니다. 즉 3, 4, 5 같은 경우는 최대한 몇 년까지 제한 지역으로 둘 수 있냐 하면 제한기간 3년에다가 연장 2년 합쳐서 5년까지 가능한 겁니다. 이런 경우는 5년까지. 자, 이게 바로 개발행위 허가에 있어서 개발행위 허가의 제한지역 및 제한기간입니다. 자, 이걸 배웠고 이번에는 도시계획시설 부지에서의 행위 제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시계획시설 부지. 자, 도시계획시설 부지니까 먼저 말뜻만 이해하면 이건 쉬워요. 도시계획 시설. 일단 먼저 요 단어부터. 도시계획 그러면 다 도시관리계획을 생각하시면 돼요. 도시관리계획으로 결정된 시설, 요거 시설은 다 기반시설이에요. 도시관리계획으로 결정된 기반시설을 도시계획시설이라고 말했고, 그 도시계획시설이 들어설 땅, 그게 부지예요, 부지. 도시계획시설이 들어설 땅, 부지입니다. 근데 이 땅을 단순히 땅이라고 표현을 안 하고 도시계획시설이 설치 장소로 되어 있는 지상, 지하, 수중, 공중 다 포함되는 개념입니다. 이 부지라고 말하면, 땅이라고 말하면 우리가 토지 소유권 부동산학개론이나 민법에서 배울 때 단순히 이 땅의 지표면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지상, 지중 다 포함하는 개념입니다. 소유권이 존재하는 그 범위. 역시 이 부지 역시 도시계획시설이 들어설 수 있는 지상을 포함해서 공간, 지중 다 포함하는 개념이 되겠습니다. 자, 도시계획시설 부지에서는 뭐만 들어서야 된다? 도시계획시설만 들어서야 되는 거예요. 간단합니다. 도시계획시설만 들어서야 되기 때문에 이 도시계획시설 부지에서는 특별시장, 광역시장, 시장, 군수는 도시계획시설, 즉 도시계획시설인 아닌 건축물이 들어서는 걸 허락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즉 도시계획시설로 도시관리계획에 의해서 지정 고시된 시설물만 설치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자, 개발행위 허가 같은 이 도시계획시설 부지가 딱 돼 있는데, 문제는 도시계획시설 부지로 지정 고시됐어요. 자, 앞으로 여기는 그 도시계획시설이 들어오기로 지정이 되고 또 고시도 했어. 누구나 알 수 있게. 자, 이렇게 지정 고시를 했는데, 그런데 이게 지정 결정 그 고시일로부터, 자, 지정의 결정 고시일.
결정이 돼서 고시가 됐는데 이 고시된 날로부터 2년이 지나도록, 자, 2년이 지나도록 이 도시계획시설이 안 들어오는 경우가 있어요. 2년 이내에 들어오면 상관이 없는데 안 들어오는 거야. 자, 2년 이내에 들어오지가 않았습니다. 이럴 때는 어떻게 되냐는 거죠. 이럴 때. 자, 이렇게 2년 이내에 들어오지 않고 몇 가지 단서 조항이 있는 경우에 제한적으로 개발행위 허가해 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걸 살펴보는 겁니다. 첫 번째, 이렇게 2년이 안 들어오는 경우로서 플러스 안 들어오는 경우에 하고, 첫 번째는 그 단계별 집행계획, 단계별 집행계획이 수립되어 있지 않고, 자, 도시계획시설이 들어서려면 단계별 집행계획이 두 단계입니다. 1단계, 2단계가 있는데 집행계획이 수립되지 않거나 또는 자, 제1단계, 2단계라고 했어요. 중요한 건 1단계, 중요하지 않은 건 2단계. 그 다음에 한다는 얘기죠. 제1단계 집행계획에 포함되어 있지 않는 거예요. 1단계가 수립은 되어 있지만 1단계에 포함되어 있지 않는 경우. 자, 이러한 경우에는 어떠한 개발행위를 허가할 수 있냐 하면, 자, 요게 2년 이내에 도시계획시설이 들어서지 않거나 않은 상태에서 단계별 집행계획이 수립되지 않거나 또는 2년 이내에 도시계획시설 부지에 도시계획시설이 들어오지 않은 상태에서 제1단계 집행계획에 그 해당 도시계획시설이 포함되지 않은 경우, 이렇게 되든 이렇게 되든 이런 경우에 한해서 개발행위를 허가할 수 있습니다. 자, 개발행위를 허가를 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무조건 허가를 하는 게 아니라 제한적 허가입니다. 요건 제한적으로 허가할 수 있는 경우, 즉 어느 한 경우, 요 몇 가지 경우에만 허가를 한다는 얘기죠. 세 가지 경우로 나오는데, 첫 번째 가설 건축물입니다. 완벽한 건축물이 아니라 가설 건축물. 가설 건축물. 자, 가설 건축물이고, 두 번째는 공작물입니다. 공작물. 근데 이 공작물은 이 도시계획시설 부지에 들어설 도시계획시설에 어떠한 방해를 주지 않는, 도시계획시설물 설치에 그 지장이 없는 그런 공작물인 겁니다. 또는 그 공작물을 포함한 형질의 변경, 토지 형질의 변경, 가설건축물 역시 가설건축물 플러스 그 형질의 변경, 그리고 그 마지막으로 이제 디귿, 요거 니은이고 디귿. 세 번째는 건축물을 개축, 고친다는 얘기죠.
개축 또는 재축, 허물고 다시 짓는 거예요. 개축이나 재축 또는 꼭 필요한 범위 내에서의 형질 변경, 이런 것만 허락이 되는 거예요. 제한적으로. 그 외에 신축을 한다는가 뭐 이런 거는 허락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아까 허가를 하되 제한적으로 가능하다라고 했습니다. 자, 이렇게 되고, 원상회복명령은 뭐냐면 이렇게 가설건축물이나 공작물이 이제 설치가 된 거예요. 자, 이렇게 이런 걸 설치를 허락을 해서 도시계획시설 부지에서 이렇게 허가를 했는데, 시간이 지나서, 자, 이런 것들이 들어서 있는 가설건축물이나 공작물이 들어선 이 부지에 시간이 지나서 이제 도시계획시설을 설치를 해야 돼요. 자, 도시계획시설을 도시계획에 의해서 이제 도시계획시설을 설치를 해야 돼. 설치를 할 경우에는 그냥 바로 설치를 하면 이런 걸 바로 허물어야 되니까 이 주인들에게 피해를 주잖아요. 그래서 특별시장, 광역시장, 시장, 군수는 이 소유주들에게 3개월 전까지, 이 도시계획시설이 설치되기 3개월 전까지 알려줘야죠. 허물라고. 즉 가설건축물 또는 공작물의 소유주 부담으로 그 가설건축물이나 공작물을 철거하라고, 철거 등의 원상회복 명령을 합니다. 그리고 만약 원상회복 명령을 했는데 그 원상회복 명령을 따르지 않으면 특별시장, 광역시장, 시장, 군수는 그 원상회복 명령을 받은 자가 원상회복 명령에 따르지 않을 경우에는 행정대집행에 따라 원상회복할 수가 있습니다. 이 행정대집행은 뭐냐면 행정적으로 대신 집행한다는 얘기예요. 대신. 이 대자는 큰 대자가 아니라 대신한다는 거예요. 대신. 즉 원상회복 명령을 받은 소유자가 그걸 허물어 철거해야 되는데 안 해. 그러면 행정청이 그 소유주를 대신해서 집행하는 거예요. 집행하고 나서 비용은 당연히 청구하는 겁니다. 자, 요것이 바로 개발행위 허가에 있어서 도시계획시설 부지에 있어서 도시계획시설 부지에 2년 이내에 그 도시계획시설이 안 들어왔을 때, 자, 요런 가설건축물이나 공작물을 그럼 누가 설치할까요? 요 도시계획시설 부지로 결정된 부지의 원래 소유주들이 하는 거예요. 이거는 다른 사람이 허락해달라고 그러는 게 아닙니다. 자, 이번에 이제 개발 행위를 했을 때 이거 그 공공시설이 어떻게 귀속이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개발행위. 자, 개발행위를 하면, 자, 개발행위. 건물을 짓는 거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제가 저번 시간에 개발행위를 하면, 자, 그럼 이 허가받은 자가 둘로 나뉩니다. 허가를 받은 자가 하나는 행정청인 경우가 있어요. 행정청.
행정청이 허가를 받을 수 있고, 이거는 행정청 그러면 그 행정관청을 얘기하는 거예요. 또 하나는 허가받은 자가 행정청이 아닌 경우, 자, 이걸 앞에 아닐 비자 써서 비행정청이라고도 합니다. 이런 경우가 이렇게 되는데, 자, 행정청이 또는 비행정청이든 뭔가 새로 공공시설을 설치했어요. 공공시설을 설치. 공공시설이니까 공적인 기관에서 쓰는 겁니다. 새로 공공시설을 설치하면 이 새로 설치된 새로운 공공시설을 설치하면 이 공공시설은 누가 관리하게 되냐면 새로운 공공시설을 관리하는 관리청이 하는 겁니다. 이거는 무조건 관리청. 이 관리청에게 무상으로 귀속이 돼요. 그냥 공짜로 받는다는 얘기예요. 행정청이 개발행위 허가를 받아서 새로 공공시설을 설치했어도 관리청이 받고, 비행정청, 행정청이 아닌 자가 허가를 받아서 새로 공공시설을 설치했어도 이 새로운 공공시설을 관리하는 곳이 무상으로 귀속받는 겁니다. 이건 문제가 없는데, 그러면 그 옛날 종래 공공시설은 어떻게 되냐? 자, 종래의 공공시설. 자, 이 관리청이 종래 공공시설에 있다가 새로 공공시설에 설치되면 그걸로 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관리청이 무상으로 귀속을 받았어. 그러면 여기 비어 있을 거 아니야, 이거. 이거 비어 있는 거, 요걸 어떻게 하냐가 문제예요. 새로 설치되는 공공시설은 문제가 없어요. 그건 관리청이 무상으로 갖는 건 똑같아. 이 시험 문제 나올 것도 없다고 이해가 가. 그럼 기존에 있던 종래의 공공시설은 누가 갖냐? 이 귀속 문제가 바로 그 개발행위 허가를 받은 자가 설치하는 공공시설의 귀속 문제예요. 바로 누구에게 귀속이 되냐면 행정청이 허가를 받은 경우에 이 종래의 공공시설은 행정청에게 무상 귀속이 됩니다. 일로 바로 가요. 고민할 것도 없어. 왜? 여기 있던 자들이 일로 갔으니까 이거 비어있다고 그러면 일로 가. 이해가 쉬워요. 이거는 무상 귀속이 되는데, 그 귀속 시기는 언제냐면 준공검사 후 공공시설의 종류 등을 통지한 날입니다. 준공검사 후. 그러니까 무상으로 귀속이 되고, 무상귀속. 무상으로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이 시기는 준공검사 후, 준공검사 받은 날이 아니라 준공검사 후에, 준공검사는 해당 요 공공시설에 소재하고 있는 특별시장, 광역시장, 시장, 군수가 하는 겁니다. 관할. 준공검사 후 공공시설의 종류를 통지한 날. 자, 이 공공시설의 종류를 통지한 날이 공공시설 종류 통지일, 통지한 날이니까 통지일에 무상으로 귀속이 되고, 그럼 만약에 비행정청이 새로운 공공시설을 설치했을 때는 어떻게 되냐? 자, 이때는 새로 설치한 공공시설에 들어간 비용이 있을 거 아니에요. 비행정청이든 행정청이든 개발행위를 하면 자기 돈 들여서 하는 거예요. 그럼 새로 공공시설 설치했을 때 비행정청이 들어간 돈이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새로 설치한 공공시설의 설치 비용, 즉 귀속이 되긴 되는데 설치 비용, 이 새로운 공공시설을 설치한 그 설치 비용이 있을 거예요. 설치 비용 이상으로는 안 줘. 설치 비용 범위 내에서, 예, 범위 내에서 무상양도가 가능한 거예요. 무조건 귀속하는 게 아니라 무상양도가 가능하다. 무상양도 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무상양도가 가능한 겁니다. 반드시 그렇게 된다는 건 아니고 할 수 있다. 그럼 설치 비용이 많으면 거의 무상양도 되는 거죠. 설치 비용이 적으면 일부만 무상양도 되는 거니까 무상양도 가능하다라는 조항을 둔 겁니다. 할 수 있다라고. 만약에 설치가 무상양도가 된다면 그 귀속 시기는 언제냐? 무상양도 되는 시기는 언제냐? 요때는 비행정청이기 때문에 준공검사 받은 날입니다. 준공검사 받은 날. 이때는 물어봐요. 이 준공검사가 이 건물이네. 준공검사라는 거는 뭘 새로 설치했을 때 가서 준공, 마무리가 됐나 안 됐나 검사하는 거예요. 그러면 종래의 공공시설은 옛날에 준공검사를 받았겠지. 이 준공검사는 새로운 공공시설 설치, 이 새로운 공공시설의 준공검사 받은 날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완전히 설치가 되어야만 이걸 줄 수 있는 거지. 이게 완전히 설치가 안 되면 여기 있는 사람들이, 여기서 일하는 사람들이 계속 여기서 일하고 있을 거 아니에요. 줄 수가 없는 거예요. 준공검사 받으면 이사 갈 거 아니에요. 이거 준공. 새로운 공공시설 준공검사 받으면 입주할 거라고요. 그러면 그때 이게 비어. 그때 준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되고, 자, 개발 행위에 따른 이제 기반시설 설치를 좀 보도록 하겠어요. 개발 행위를 하면 기반시설을 설치해야 돼요. 자, 개발 행위를 하게 되면 개인적으로는 건물들을 짓겠지만 공공기관 입장에서는 특별시장, 광역시장, 시장, 군수 등의 입장에서 보면 그 지역에 개발 건축물이 들어서고 사람들이 살기 시작하면 살 수 있는 기반시설 공급에 대한 고민을 해야 돼요. 그래서 개발 행위를 하게 되면 반드시 뭐가 추가적으로 기본적으로 들어가줘야 되면 기반시설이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이게 도시 기반시설 생각하면 돼요. 도로, 상하수도, 전기, 수도 이런 거 생각하시면 됩니다.
개인이 내가 집 짓는데 수도 끌어오겠다고 저 강에서부터 이렇게 뽑아올 수는 없잖아요. 기본적으로 상하수를 만들어주고 그 상하수도에서 우리 집까지 살짝 끌어오는 그거만 내가 하는 거란 말이에요. 즉 기본적으로 들어갈 수 있는 시설, 그게 기반시설이에요. 그러면 이 기반시설은 기반시설과 관련, 개발 행위에 따른 기반시설과 관련해서는 이 설치, 기반시설을 어떻게 설치할 것인가, 이 설치는 두 가지 경우로 나뉘는 거예요. 두 가지 경우. 하나는 개발밀도 관리구역, 개발밀도 관리구역. 또 하나는 개발밀도 관리구역 외 지역으로서 기반시설을 부담해야 가는 구역이 있어요. 부담구역. 둘로 나뉩니다. 둘로. 개발밀도 관리구역은 개발 이미 밀도가 빡빡해. 근데 개발을 또 한대. 그러면 관리하겠다는 거예요. 그럼 여기 이런 곳 개발밀도 관리구역은 개발행위 허가를 할 때 완화해 줄까요? 아주 강화할까? 제한을. 강화하는, 이건 강화하는 지역이고, 기반시설 부담구역은 강화하는 지역은 아니야. 그러나 기반시설이 추가적으로 부담, 설치를 해야 돼. 기반. 왜? 기반시설 없는 곳이야, 아예 이런 곳은. 자, 이렇게 둘로 나뉩니다. 자, 그러면 개발밀도 관리구역이나 기반시설 부담구역이나 이런 걸 지정하는 사람은 다 특별시장, 지정권자는 광역시장, 시장 또는 군수예요. 군수. 자, 이런 사람들이 지정을 합니다. 이쪽도 지정하고 이쪽도 지정을 하는데, 이 개발밀도 관리구역은 주로 지정 대상 지역이 어디냐? 이 개발밀도 관리구역은 지정 대상 지역이 도시지역 중에 사람 많이 사는 곳이 밀도가 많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도시지역의 네 가지 주, 상, 공, 녹 중에 녹지지역은 녹지가 우거진 곳이니까 밀도가 빡빡하지가 않죠. 어디냐? 주거지역, 상업지역, 공업지역을 대상으로 지정을 하는 거예요. 사람이 많이 살아. 자, 주거, 상업, 공업지역에서 만약에 이 지역에 개발 행위를 하게 되면 기반시설이 곤란한 지역인 거예요. 그런 경우에 한해서 개발밀도 관리구역을 지정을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개발밀도 관리구역을 지정하는 경우 다섯 가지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이 있는데, 당해 지역 도로 서비스 수준이 낮은 경우에, 그리고 용도지역별 도로율의 20% 이상 미달하는 지역 등 해갖고 다섯 가지가 나옵니다. 그런 지역을 특별시장, 광역시장, 시장, 군수가 이제 개발밀도 관리구역을 지정을 하는데, 이런 경우에 개발밀도 관리구역 지정이 되면 어떻게 개발행위가 제한되고 강화되냐 하면, 용적률의 최대 한도의 50%를 강화해서 적용을 해요. 강화 적용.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 그 해당 주거지역이든 상업지역이든 공업지역이든 예를 들어 용적률이 500%다. 예를 드는 겁니다. 용적률이 500%라면 이 500%의 50%니까 250%죠. 즉 최대 50%를 강화해서 적용하게 되면 250%로 낮아진다는 얘기예요. 개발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없다는 얘기예요? 없다는 얘기죠. 개발하더라도 반으로 준다는 얘기예요. 이 얘기는. 강화해서 적용한다는 얘기는. 그리고 이걸 지정할 때의 절차는 해당 특별시, 광역시, 시장, 군수가 있는 지역에 그 해당 지자체 지방도시계획위원회가 일단 심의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특별시장, 광역시, 시장, 군수가 이걸 지정을 했으면 고시를 해야 돼요. 알린다는 얘기죠. 해당 지역의 그 공보에다 고시하면 되는 겁니다. 기반시설 부담구역은 그 의무적으로 지정해야 되는 경우가 있고 임의적으로 지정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자, 의무적으로 지정하는 경우에는 기반시설 부담금 최소 10만 제곱미터 이상으로 지정을 해야 되는데 이 의무적 지정 대상 지역에 네 가지가 나옵니다. 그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이 뭐 제정이나 개정됨으로 인해서 행위 제한이 완화 또는 해제되는 지역부터 해갖고 그 해당 지역의 전년도 인구 증가율이 그 지역에 속한 그 특광시군 전년도 인구 증가율보다 20% 이상 높은 지역. 자, 이런 지역들이 이제 왜 사람이 많이 모여 살아. 근데 기반시설이 이미 아직 깔린 건 없어. 그런 경우에는 이제 기반시설 부담구역을 하고, 임의적 대상은 특별시장, 광역시장, 시장, 군수가 봤을 때 개발 행위가 집중돼 갖고 해당 지역에 계획적 관리가 필요해. 그런 지역은 특별시장, 광역시장, 시장, 군수가 임의적으로 지정할 수 있습니다. 자, 이 기반시설 부담구역을 지정을 하는 경우에는 그 해당 지역의 주민의 의견을 듣고 똑같이 개발밀도 관리구역처럼 해당 지자체의 도시계획위원회 심의를 거친 다음에 고시를 해야 됩니다. 자, 고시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지정이 해제되는 경우인데 이 기반시설 부담구역 같은 경우는 기반시설 부담구역으로 지정 고시된 날, 지정되어 그 지정을 고시한 날입니다. 지정 고시일. 이 고시일부터 1년, 자, 1년 이내에 기반시설 설치 계획 수립을 해야 돼요. 기반시설을 어떻게 설치해야 될지, 기반시설 부담구역이니까 설치면 수립을 해야 되는데 1년 이내에 만약에 그 기반시설 설치 계획을 수립하지 않으면 그 1년이 되는 날에 다음 날에 기반시설 부담구역은 해제가 되는 겁니다. 해제가 되는 거. 자, 그럼 기반시설 부담구역은 무슨 의미냐? 기반시설 부담구역에서 기반시설 부담구역에서 어떤 건축행위를 하면, 즉 개발행위를 하면 기반시설을 설치해야 되는 비용을 내라는 거예요. 부담을 하니까. 건축을 하면 돈 내란 얘기입니다. 돈 내란 얘기. 이런 지역은. 왜? 기반시설 도로나 수도 이런 거 상하수도를 깔아야 되니까. 부과 대상 건축행위를 하는 사람들이 이제 특별시장, 광역시장, 시장, 군수에게 납부를 해야 되는데, 요거는 어떤 건축물이냐면 200제곱미터 건축물의 그 연면적이 200제곱미터를 초과하는 건축물을 신축하거나 증축하는 행위를 할 때 그렇고, 만약 기존 건물을 허물고 다시 짓는 재축의 경우에는 기존 면적을 연면적 초과하는 부분에 해당만 그 비용을 내면 됩니다. 이 바로 기반시설 설치 비용이라고 그래요. 기반시설 설치 비용을 부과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납부 시기는 그럼 이 부과대상 건축 행위를 하는 자가 언제까지 내냐 하면 되면, 자기가 이제 건축물 200제곱미터 이상이 되는 건축물을 세우면 그 건축물에 대해서 사용 승인 신청을 합니다. 특별시장, 광역시장, 시장, 군수에게 나 이거 사용하게 좀 해주세요 라고 사용 승인을 신청하는 그때까지, 사용 승인이 난 날이 아니라 사용 승인 신청 전까지 돈을 내면 됩니다. 자, 그 부과금, 이 비용은 누가 부과하냐? 그 해당 관할 특별시장, 광역시장, 시장, 군수가 부과하는 겁니다. 어디서? 기반시설 부담구역에서 200제곱미터가 넘는 건축을 하는 경우에 그렇다는 겁니다. 자, 오늘은 부동산 공법 제11강 10 개발행위 허가 등 그 두 번째 시간이었습니다. 자, 오늘 공부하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